당신은 혹시 휴대폰 연락처 목록을 내려보다가 한때는 매일같이 연락했던 친구의 이름 앞에서 문득 멈칫한 적이 있나요? 학창 시절에는 말 한마디, 눈빛 하나로 모든 것을 통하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새로운 관계를 만드는 것도 기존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버겁게 느껴지지는 않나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자연스럽게 많은 사람들과 멀어집니다. 인생의 갈림길마다 각자의 방향으로 흩어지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어색함만 남은 채 서로의 안부를 묻는 것조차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이 영상은 단순히 나이가 들면 다 그래라는 씁쓸한 위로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왜 어른이 될수록 친구를 잃게 되는지 그 심리의 깊은 뿌리를 파헤치고 잃어버린 관계의 빈자리를 채우는 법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존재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어른의 우정 사용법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왜 어른이 될수록 친구의 수가 줄어들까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관계의 피로입니다. 어린 시절의 우정은 대체로 조건이 없었습니다. 그저 같은 교실에서, 같은 공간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죠. 하지만 어른이 되면서 관계에는 복잡한 계산이 더 씌워지기 시작합니다. 서로의 직업, 사회적 위치, 경제력 등 수많은 요인들이 우리의 관계에 미묘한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관계적 피로는 우리를 지치게 만듭니다. 우리는 진정한 나를 드러내기보다 상대방의 기대에 맞는 가면을 쓰게 되고 결국 그 가면을 유지하는 데 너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마치 연기를 하는 것처럼 관계를 이어가려다 결국 그 피로감에 지쳐 스스로 관계를 정리하게 되는 것이죠. 둘째, 환경의 변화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학창 시절이나 대학, 직장과 같이 특정 공간과 시간을 공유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친구를 만듭니다. 그런데 졸업과 퇴사, 이직과 결혼을 거치면서 우리는 더 이상 같은 환경에 있지 않게 됩니다. 공동의 관심사나 경험이 사라지면서 우리의 우정은 더 이상 자연스럽게 유지될 수 없게 됩니다. 이때 관계를 이어가기 위한 노력이 부재할 경우 우리의 우정은 서서히 희미해지고 결국 연락조차 뜸해지는 자연 소멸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것도 기존의 관계를 깊게 유지하는 것도 어려워하는 걸까요? 이는 어른이 되면서 생겨나는 세 가지 심리적 장벽 때문입니다. 첫째, 취약성의 장벽입니다.
어린 시절에는 자신의 약점이나 실수를 친구에게 솔직하게 털어놓는 것이 자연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어른이 되면서 우리는 강한 사람이어야 한다는 사회적 압박을 받습니다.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고 자신의 실패를 숨기려 하죠. 진정한 우정은 서로의 취약성을 받아들이고 공유할 때 깊어집니다. 하지만 이 장벽 때문에 우리는 깊은 감정을 나누지 못하고 피상적인 관계만을 맺게 됩니다. 서로의 성공만을 축하하고 실패는 숨기려 할 때 우리의 관계는 겉으로는 화려해 보일지라도 속으로는 텅 비어있는 가짜 우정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기대치의 장벽입니다. 우리는 친구 관계에 대해 너무 많은 기대를 합니다. 친구라면 당연히 나를 이해해줘야지. 친구가 먼저 연락해줘야지와 같이 보이지 않는 관계의 계약서를 마음속으로 만들죠. 하지만 인간관계는 결코 우리의 기대대로만 흘러가지 않습니다. 서로의 삶은 각자의 속도로 흘러가고 서로의 상황을 100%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러한 기대치는 종종 실망으로 이어지고 우리는 상대방이 기대했던 친구가 아니라는 이유로 관계를 포기하게 됩니다. 셋째, 시간의 결핍입니다. 바쁘다는 말은 어른이 되어서야 비로소 깨닫는 가장 흔한 변명입니다. 우리는 직장, 가족, 자기개발 등 수많은 우선순위 속에서 관계를 위한 시간을 내는 것을 가장 뒷전으로 미룹니다. 하지만 관계는 마치 식물과 같아서 끊임없는 관심과 노력을 필요로 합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물을 주지 않으면 아무리 튼튼한 식물도 결국 시들게 마련입니다. 우리의 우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쁘다는 이유로 연락을 미루고 만남을 피할 때 우리의 우정은 서서히 메말라갑니다. 자, 우리는 지금 당신을 외롭게 만드는 심리적 장벽을 알았습니다. 이제는 잃어버린 관계의 빈자리를 채우고 진정한 우정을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첫째, 질보다 양의 우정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은 친구를 두는 것이 좋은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우정은 친구의 숫자로 측정되지 않습니다. 당신의 삶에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주고 당신이 힘든 순간에 기꺼이 손을 내밀어주는 단 한 명의 친구가 수십 명의 피상적인 친구보다 훨씬 가치 있습니다. 이제는 연락처 목록의 친구 수를 늘리기보다 단 한 명의 친구와 깊은 관계를 맺는 것에 집중해보세요. 이를 위해 당신이 먼저 상대방에게 손을 내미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먼저 안부를 묻고 먼저 만나자고 제안하는 것과 같이 당신이 먼저 관계를 위한 노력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우정은 당신이 먼저 씨앗을 뿌릴 때 시작됩니다. 둘째, 서로의 삶을 존중하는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 어른의 우정은 어린 시절의 우정과는 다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매일같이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없고 서로의 삶의 방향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상대방의 삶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세요. 상대방이 당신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더라도 그들의 삶을 비난하지 마세요. 친구의 성공에 질투하지 않고 진심으로 축하해 줄 수 있는 마음, 친구의 실패를 비난하지 않고 묵묵히 옆에 있어줄 수 있는 마음이 어른의 우정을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서로의 삶을 존중하는 것은 어른의 우정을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연료입니다. 셋째, 함께 성장하는 관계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어른의 우정은 단순한 즐거움만을 위한 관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하는 것을 추구하는 관계입니다. 친구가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을 때 진심으로 응원해주거나 서로에게 솔직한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거나 새로운 관심사를 함께 탐험하는 것과 같이 서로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관계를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함께 성장하는 경험은 우리의 관계의 깊이와 의미를 더해주고 우리가 삶의 힘든 순간을 함께 헤쳐나갈 수 있는 강력한 연대감을 형성해줍니다. 우리는 모두 한때는 수많은 친구들 속에서 살았지만 이제는 혼자가 된 듯한 외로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진정한 우정은 숫자로 측정되지 않습니다. 어른의 우정은 저절로 생겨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당신의 노력과 용기, 그리고 서로에 대한 깊은 존중이 있을 때 비로소 탄생합니다. 이제는 당신의 마음속 외로움을 채워줄 당신만의 진정한 친구를 찾아보세요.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삶에 작은 울림을 남겼기를 바랍니다. 저희 채널이 전하는 심리와 철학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영상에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깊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